자, 오늘은 그 팰리세이드 차가 하나 들어와서 그 신차 검수하는 거 잠깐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차 검수할 때는 가능하면 그 목록을 이제 업체 같은 데서는 정확하게 그 목록을 적어놓고 좀 체계적으로 차근차근 그 검수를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1차적으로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게 겉이기 때문에 이런 랜턴 있죠. LED 랜턴 같은 걸로 비치면서 까짐, 벗겨짐, 뭐 문콕, 뭐 찍힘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게 일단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그 이제 실내를 잠깐 지금 겉은 제가 이제 잠깐 보니까 그렇게 심한 부분은 없고 거의 완벽하게 검수가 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일단 영업사원이 지금 검수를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실내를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서 확인할 것은 이제 플라스틱 까짐, 그리고 뭐 손상, 그 옆면, 측면 이런 데 있어서 손상은 없는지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살펴보시면 됩니다. 여기 지금 보면 대시보드에 약간 찍힌 부분이 이제 표시는 안 나는데 조금밖에 안 나는데 약간 찍힌 부분이 있네요.
그리고 이제 마감재, 뭐 트림 이런데 손상이 없는지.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또 있습니다. 시동을 켜봤을 때
떨어졌어.
경고등 같은 거 들어오는 게 없는지 그런 것 좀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데 보시면 뭐 이런 부분에도 보면 긁힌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 한 번씩 보면 이런데도 확인을 좀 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플라스틱이 혹시 깨지지 않았는지, 손상이 안 갔는지 이런 부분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하체 같은 데도 한번 보시는 거 좋습니다. 뭐 기름이 떨어지지 않는지 뭐 그런 부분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리프트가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까지는 자세히 확인은 못하지만 가능하면 그런 부분까지 눈으로는 육안으로 확인하는 것도 좋습니다.
학교에서 그거 사놓으려 하겠더만.
어딘 땅이라고?
도둔 땅. 집안이 약하다가 말이야 흙을 돋아놨어.
뭐 기름이 떨어진 건 없는 것 같아요. 뭐 특별히. 일단 여기까지 팰리세이드 잠깐 간단하게 검수를 해봤습니다. 실외부터 실내까지, 그리고 하체까지 이런 식으로, 그리고 유리 같은 것들 조금씩 한번 곁눈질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